Hola. 자, 여러분은 주로 쉴 때 어디에 계시나요? 저는 주로 집에 있습니다. 밖에 나가는 걸 좋아하지 않아서 주로 집에 있는데요. 나는 집에 있어 라는 문장 스페인어로 어떻게 하는지 오늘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나는 집에 있어. Estoy en casa. Estoy en casa. 자, estoy는 나는 어디 어디 장소에 있다라는 의미로도 쓰이는데요. Estoy 뒤에 어디 어디에 라는 뜻을 나타내는 en이라는 단어를 넣어서 내가 어디에 머무는지 그 장소를 나타내는 문장을 여러분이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나는 집에 있어. Estoy en casa. 집이라는 단어 스페인어로 casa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한 번 더 연습해 볼게요. 나는 집에 있어. Estoy en casa. 자, 그럼 내가 있는 장소를 나타내는 여러 가지 문장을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나는 학교에 있어. Estoy en la escuela. 한 번 더 해볼게요. Estoy en la escuela. La라는 단어는 관사인데요. Escuela라는 학교를 나타내는 단어가 여성 명사이기 때문에 그 앞에 여성 관사 la가 붙어 있어요. 나는 학교에 있어. Estoy en la escuela. 자, 이번에는 나는 사무실에 있어 라는 문장 한번 해볼게요. Estoy en la oficina. Estoy en la oficina. Oficina라는 단어도 사무실을 나타내는 단어로 여성 명사이기 때문에 앞에 la가 붙어 있어요. Estoy en la oficina. 나는 사무실에 있어 라는 문장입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서울이란 단어, 우리나라의 수도죠. 나는 서울에 있어 라는 문장 해볼게요. Estoy en Seúl. Estoy en Seúl. 잘하셨습니다. 자, 그럼 어디에 있는지 묻고 답하는 대화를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여러분에게 여러분이 어디 있는지 한번 물어보도록 할게요. ¿Dónde estás? 너 어디 있어? ¿Dónde estás? 자, 그럼 대답을 한번 해볼게요. 나는 도서관에 있어. Estoy en la biblioteca. Estoy en la biblioteca. 도서관이란 단어 biblioteca, 여성 명사예요. Estoy en la biblioteca. 자, 혹시 상대방이 나보다 나이가 많거나 예의를 갖춰야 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질문하시면 돼요. ¿Dónde está?
¿Dónde está? 자, 그럼 이번에는 나는 해외에 있어 라고 대답을 한번 해볼게요. Estoy en el extranjero. Estoy en el extranjero. Extranjero라는 단어, 해외, 외국을 나타내는, 자, 이 단어는 남성 명사예요. 그래서 앞에 el이라는 관사가 붙었어요. 나는 해외에 있어. Estoy en el extranjero. 좋습니다.